안녕하세요. 정원장의 건강교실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면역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 햇빛의 역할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시간을 내서 이 햇빛, 특히 자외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요. 그리고 요즘 많이 활용하시는 자외선 차단제, 선글라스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어, 언제부턴가 이 햇빛이, 어, 특히 자외선이 마치 인체에 굉장히 유해한 것처럼 많이 알려지기 시작했고요. 어, 그런 상황으로 인해서 자외선 차단제나 선글라스가 자꾸 권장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그게 과연 어, 바른 그런 변화일까요? 자, 오늘 이 점에 대해서 제가 좀 더 깊이 있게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 제목은요, 햇빛의 놀라운 치유력, 제가 일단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우리가 풀어야 될 의문은요, 어, 첫째, 자외선은 정말 위험할까 하는 점, 그리고 둘째, 자외선 차단제는 과연 안전할까, 이런 점이고요. 세 번째는 선글라스는 마냥 괜찮을까, 이런 점이 오늘 어, 같이 알아볼 그런 의문점입니다. 자, 먼저 햇빛, 자외선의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햇빛 속에는요, 이 자외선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가시광선, 그리고 눈으로 볼 수 없는 자외선, 적외선, 뭐 감마선, 우주선, 방사선, 굉장히 많은 어, 선들이, 빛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인체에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이 자외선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자외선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이, 여기 제가 밑에 써놓은 부분은 이 자외선이 우리 인체에 미치는 효과, 치유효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아주 일부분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이 외에도 많은 어, 유익한 효과를 우리 몸에 주고 있다는 거죠. 자, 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요, 피부 호르몬, 솔리트롤이라고 하는 피부 호르몬을 활성화시켜서요, 어, 우리 몸에 도움을 주는데요. 이 솔리트롤은요, 면역 체계를 조정하고 그리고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호르몬이죠. 그죠? 그리고 어, 자외선은요, 피부의 자극을 통해서 비타민 D를 합성하게 합니다. 이 비타민 D는요, 음, 우리 인체에 필요한 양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어, 이 피부를 통해서 합성하는데요. 어, 칼슘과 인을 조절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고요. 그리고 면역력을 향상시키고요. 그리고 자가면역 질환을 예방하거나 치료합니다. 이외에도 굉장히 많고요. 어, 세 번째는요, 음, 적혈구가 어, 산소와 결합하는 그런 능력을 어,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성호르몬의 생산을 자극하죠. 그래서 햇볕에 적당히 걸리면요, 이 남성이나 여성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어, 월경 주기의 조절에도 관여합니다. 그래서, 어, 햇빛을, 어, 자주 쬐지 않으시면 월경전 증후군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히 햇빛을 쪼이시면 이 월경전 증후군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세로토닌의 생산을 자극합니다. 이 세로토닌은요, 나중에 수면 호르몬이라고 하는 멜라토닌으로 변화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로토닌이 저 부족하게 되면 우울증이나 불면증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햇볕을 쪼이시면 이 세로토닌이 생산이 늘어나면서 우울증과 불면증이 어, 해소되게 됩니다. 주로 우울증과 불면증은 어, 위도가 노-, 그 굉장히 높은 지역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런 쪽에 햇빛이 부족한 곳에서 훨씬 발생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그 자외선은 혈압과 혈당의 조절도 도와서요, 고혈압, 당뇨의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갑상선을 자극하는데요. 이 갑상선은 몸의 그 기초 대사를 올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햇빛을 잘 쬐지 않으시면 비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익히 알다시피 어, 피부라든가 이런 몸에 있는 세균, 진드기, 곰팡이, 바이러스 등을 살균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그 햇빛을 가장 필요로 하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폐입니다. 폐. 그래서 예전에는 음, 햇빛요법이라고 해서 이 일광욕을 통해서 결핵을 굉장히 많이 치료했던 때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그 효과들이 있는데요. 이처럼 햇빛 중에서 특히 자외선은요, 인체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어, 다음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자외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이 자외선은요, 파장, 그죠? 파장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예, 구성, 그, 구성되어 있는데요. 유브이에이, 유브이씨, 유브이비 이렇게 세 가지로, 어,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보면 유브이에이가 파장이 길어서 제일 깊이 들어가죠. 이게 피부라고 봤을 때, 그죠? 예, 가장 깊이 들어가는 게 유브이에이고요. 유브이비는, 어, 좀 얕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유브이씨는 오존층에 흡수되기 때문에 거의, 어, 지표면에 도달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유브이에이가요, 그 지표면에 도달하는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의 자외선을 차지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유브이비입니다. 근데 일부 의사들이나 그런 자료를 보면요, 이 유브이에이에 아주 심하게 과도하게 노출되었을 때, 어, 악성 흑색종이라는 피부암이 생긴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거는 전혀, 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어, 믿을 수 없고요. 물론 그 유브이에이는 피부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름살을 만드는 그런, 어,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아주 심할 경우에 말이죠. 그리고 유브이비는요, 우리가 그 피부에 여러 화상 입죠. 그 화상의 원인이 되고요. 어, 비타민 D를 생성을 어, 자극하는 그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유브이비에 과도하게 노출되었을 때는 기저세포암이나 편평상피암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유브이씨는 뭐 오존층에서 대부분 흡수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거의 쬐을 수가 없고요. 근데 사실 이런 부분 있죠. 어, 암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근데 사실은 이 부분도 아주 극단적인 경우가 아니면 거의 경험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뭐 저는 사실 농사꾼의 아들이고요. 그리고 군생활 하는 동안 굉장히 그 햇빛에 많이 노출도 했었죠. 어떻게 보면 지금 얼굴이 제 인생에서 가장 희거든요. 농사 지을 때는 거의 새까맣게 탄 상태였고요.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고, 군생활하면서 유격훈련이나 공수훈련을 대부분 한여름에 뙤약볕 아래에서 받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검었습니다. 물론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그 당시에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탔었는데요. 만약 어느 정도의 자외선에 의해서 저런 게 생긴다면 저는 아마 수십 번은 생겼을 것 같은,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어, 흔치 않은 그런 경우입니다. 다음은 피부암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피부암은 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기저세포암, 편평상피암, 그리고 악성 흑색종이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는 양성이고요. 어, 피부 표면에서 사마귀처럼 그렇게 생겨서 잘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지는 않고 어, 때로는 암으로 분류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암이라고 불리지만요. 이에 반해서 악성 흑색종은요, 어, 굉장히 악성인데요. 이게 가장 위험한 거죠. 근데 이 악성 흑색종이 발병하는 그 특징을 보면요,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어, 네 가지 주로 특징이 있는데요. 자외선 비노출 부위에 빈발합니다. 그러니까 자외선이 노출되는 부분이 아니고 자외선에 노출되지 않는 부분, 그러니까 손바닥, 발바닥이라든가 뭐 사타구니라든가 뭐 방광 이런데 전혀 자외선과 무관한 부위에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어, 자외선에 많이 노출되는 실외 근무자가 아니고 실내 근무자가 주로 생깁니다. 그리고 어, 햇볕이 굉장히 강한 적도라든가 그런 어, 저위도 지역 말고요. 어, 햇볕이 굉장히 부족한 북극에 가까워지는 고위도 지역에서 어, 주로 이 발병을 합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 북부에 북극에 가까운 그 오크니 제도라고 섬들이 많은가 본데요. 거기 같은 경우에는 햇살이 굉장히 좋은 지중해 지역보다 약 열 배 이상의 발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외선 차단제 사용 빈도나 그런 횟수가 많은 그런 지역에서 악성 흑색, 흑색종이 훨씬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상하지 않은가요? 어, 햇볕이 강한 지역에서는 거의 생기지 않고 노출된 사람보다는 노출되지 않은 사람이 더 생기죠. 그러니까 어, 이 부분 좀 납득이 어렵습니다, 저는요. 자, 그럼 이제 어, 다음으로 자외선 차단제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자외선 차단제가 차단하게 되는 자외선은요, 유브이비입니다. 유브이비. 화상을 일으키거나 하는 그런 유브이비를 차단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요, 어, 이 자외선 차단제에는 합성 화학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옥시벤존, 벤조피론 이런 물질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물질들은 피부에 바를 경우에 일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가 피부를 통해서 몸으로 흡수되게 됩니다. 근데 이런 물질들은 굉장히 불안정한 물질이기 때문에 발암 위험성을 높인다고 꾸준히 연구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첨가물들이 굉장히 더 위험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유브이비 자외선을 차단하기 때문에 비타민 생성을 어, 억제하게 되죠. 비타민 생성이 잘 되지 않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면요. 그리고 어, 물론 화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걸 좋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 그 피부가 붉어지고 화상이 생기는 거는 몸에 일종의 신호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서 이 화상이 생기지 않으면요, 어, 몸이 경고를 못 느끼기 때문에 더 과다 노출되게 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믿고 더 어, 자외선에 오랫동안 머물게 되는 거죠. 그래서 피부암의 위험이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반응이 몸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종의 어, 경고일 수도 있는데 그것을 어, 억제하기 때문에 더 위험한 상황에 노출될 수도 있는 거죠. 자, 다음은 선글라스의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요즘도 보면은 그 판의 패션에 대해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많이들 착용하시죠. 근데 이 선글라스가 아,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자외선을 우리 몸에서 활용하고 치유하게 되는 그 시스템을 차단하게 됩니다. 사실 피부에 바로 이렇게 자외선이 반응을 하기도 하지만 이 대부분 효과는요, 어, 눈을 통해서 들어온 빛의 강도를 감지한 뇌에서 명령을 해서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선글라스를 끼게 되면 이 효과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치유 효과가 말이죠. 그 이, 그래서 이 눈을 통해서 들어온 빛을 감지해서 어, 뇌에서 이런 시스템을 가동하기 때문에 선글라스는 이런 몸의 활용이나 치유 시스템을 어, 아예 켜지 못하는 거죠. 그런 그 문제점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물론 아주 강한 빛에 노출될 경우에 눈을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물론 저도 그 운전할 때 고속도로에 그런 빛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 가끔은 쓰긴 합니다. 물론 눈을 보호해야 될 때도 있죠. 아니면 강한 빛에 노출된 업무를 하시는 분은 그렇죠. 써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우리 눈이 굉장히 강한 자외선을 받게 되면요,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방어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피부에서 멜라닌이라고 하는 약간 검게 보이는 그런 물질을 생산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차에 우리가 빛이 강할 때 썬팅하는 것처럼 그렇게 피부를 썬팅하게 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피부가 걸리게 되는 거죠. 검게, 그죠? 근데 선글라스를 끼게 되면 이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멜라닌이라고 하는 그 세포에서 분비되는 물질은 이 자외선 유브이에이비를 다 차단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선글라스를 끼고 계시면 피부가 이런 방어 시스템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어, 덜 검어지는 효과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피부가 굉장히 손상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선글라스를 너무 편하게 아무 때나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몸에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자외선 차단제 그리고 선글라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요걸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종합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만약에 제가 음, 수영복만 입고요, 선글라스를 끼고 발리나 저런 와이키키 이런 해변에 강한 자외선에서 이렇게 누워있다 라고 한번 상상해 보죠. 그럼 밖은 굉장히 자외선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 선글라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제 몸은 어, 그렇게 자외선이 강하다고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멜라닌 세포를 자극해서 멜라닌을 생성하게 하는 반응도 일어나지 않고요. 그리고 몸에 어, 그 자외선을 활용한 치유라든가 그런 효과가 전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외선 차단제를 발랐잖아요. 그죠? 유브이비 자외선을 차단했기 때문에 이 피부가 화상도 입지 않고 열을 잘 안 내게 됩니다. 그래서 피부가 손상되고 있다는 것을 못 느끼게 되죠. 그래서 더 강한 햇빛에 노출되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도 유브이에이는 어, 이 자외선 차단제를 뚫고 계속 피부에 자극을 주게 되죠. 훨씬 위험한 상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어, 이렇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선글라스를 끼고 강한 햇빛에서 활동하시는 것은 어, 몸에 굉장한 부담을 주고 피부를 굉장히 손상시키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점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고요. 어, 요즘 보면 이게 자외선 차단제를 마치 기초화장처럼 남녀노소 막 수시로 바르죠. 그리고 선글라스 아무데나 끼시고, 에, 그걸 이렇게 알게 되면요, 사실은 좀 문제점이 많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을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잘 활용하시고요. 제가 이렇게 자외선과 자외선 차단제, 선글라스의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우리 인류는 지금까지 어, 이 지구상에서 계속 햇빛에 적응하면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어, 농담 삼아 광합성을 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식물만 어, 햇빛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 동물도, 우리 인간도 햇빛을 활용해서 몸이 반응하도록 그렇게 진화해 왔습니다. 그래서 햇빛은 결코 무서운 존재도 아니고요, 위험한 존재도 아닙니다. 물론 너무 과했을 때는 문제가 되죠. 하지만 어, 요즘 보면 사회에서 보면 이 자외선에 대해서 너무 공포감을 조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오존층이 뭐 자외선을 그 더 강하게 만든다, 이런 파괴로 인해서 자외선이 더 강해진다고 하는데 그것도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일례로 북극보다 어, 적도지방은 자외선이 오십 배 이상 더 강하거든요. 그러면 그 자외선으로 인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나 이런 게 적도지방에는 훨씬 많아야 되겠죠. 하지만 저런 악성 피부암은요, 어, 적도보다는 저 북극에 더 가까운 햇빛이 굉장히 부족한 나라에서 훨씬 빈번합니다. 이런 사실을 볼 때 사실은 햇빛은 어, 우리가 그렇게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웬만해서는 이 그 햇빛에 노출돼서 강한 자외선 때문에 피부암이 생길 확률은 잘 없습니다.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그게 그렇게 쉽게 일어난다면 저는 아마 수십 번 더 걸렸을 거예요. 에, 이런 아주 특이한 케이스를 자꾸 과장되게 에, 강조해서 공포감을 조성한 다음에 자외선 차단제나 선글라스를 자꾸 활용하게 하는 것은 누군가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렇게 강한 자외선에 노출될 일도 별로 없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거의 대부분을 실내에서 보내거든요. 그래서 주말에는 사실은 오히려 햇볕을 더 받기 위해서 모자를 안 쓰고 등산을 한다거나 야외 활동을 합니다. 그만큼 햇빛은 우리에게 필요하고 고마운 존재입니다. 이 햇빛을 적절히 여러분들이 잘 쬐셔야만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틈틈이 점심시간이라든가 주말이라든가 시간을 내서 적절히 햇빛을 여러분들이 몸으로 받으셔서 이런 좋은 반응들, 좋은 생명 반응들과 치유 반응들이 여러분들 몸에서 활성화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 건강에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 점을 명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적절히 햇빛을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잘 받아들이시고요. 자외선 차단제나 선글라스의 문제점에 대해서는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그 사용을 극히 제한적으로 꼭 필요한 경우에만 활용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햇빛과 그리고 어, 자외선 차단제나 선글라스의 문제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